5, 4,
Stand by, ready. 안녕하십니까. 콩콩팥팥 뉴스를 시작합니다. 채소를 집에서만 심기 지루하셨죠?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공매를 통해 국가에서 토지를 임대해 준다는 소식입니다. 입찰 계약 체결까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온비드를 검색합니다. 그런 다음 온비드에 들어가시면 여러 카테고리 중에서 부동산을 선택하시고 부동산 홈을 선택하세요. 처분 방식에 임대를 선택하시고 지역은 경상남도로 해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진행 중인 임대 입찰 진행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재 임대 정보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셔서 사진을 클릭해 보시면 큰 화면으로 현장 사진을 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낙찰받은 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의 온비드에 들어가셔서 입찰 관리의 결과 내역을 클릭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입찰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7월 23일에 개찰되어서 낙찰되었고요. 물건에 들어가 보시면 위치는 함안군 대산면, 입찰 가격은 13만원입니다. 기타 사항에 보시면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는 자로 한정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입찰하시기 전에 이런 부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매매에 대한 부담 없이 농사를 한번 지어볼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하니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콩콩팥팥에서 임대한 땅에 직접 나가보았다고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입찰받은 땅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안면 장암리거든요.
장암리.
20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입찰을 직접 보신 분입니다.
드디어 이제 저희 땅을 보러 가는 순간인데 기대가 되네.
우측에는 자그마한 동네가 있고요. 자, 저희는 이제
밭으로 지금도 와 양.
갑니다. 온통 팔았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쌀입니다, 쌀. 저번에는 보리였죠? 이번에는 보리가 아닌 쌀! <laughs> 일단 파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화면으로 보셨던 요 옆에 하우스 옆에 요 땅인데 거의 정글입니다 지금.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내려보죠.
와. 자, 요 하우스 옆으로 보이시는 땅이 전부 다 제가 이번에 입찰받은 땅입니다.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오! 와, 1년 동안 내 땅이야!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다 심지? 안 박사! 좋아? 우리 큰일 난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다 할 거야? 이상으로 콩콩팥팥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